최근 잭슨홀 연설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기존의 물가와 고용에 대한 입장을 수정했습니다. 일부에서 제기했던 파코가 현실화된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8월 고용지표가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압박도 파코 현실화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의 하방 리스크를 언급하며 통화정책 리스크가 완화되면서 미국을 비롯한 글로벌 증시 추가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 발표될 주요 경제 지표에 따라 향후 금리 인하 폭이 결정될 전망입니다. 9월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가시화로 관세와 함께 통화정책 리스크가 상당히 동반 해소되었다는 점에서 미국 등 글로벌 증시의 추가 랠리 동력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미국 이외 지역의 경기 회복 조짐도 위험자산 선호 현상을 한층 강화시켜줄 것으로 기대되며 대표적인 위험자산인 이더리움 등 가상화폐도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7월 PCE 물가와 8월 고용보고서 등 핵심 지표에 따른 금융시장 변동성에는 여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